수원 삼성이 뜬금없는 타이밍에 인스타에 업로드했습니다. 그 내용을 함께 보시죠. 첫 번째 내용은 우리는 결국 함께 정상에 우뚝 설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좋은 내용이기는 하나 다소 뜬금없습니다. 다음 장은 팬들과의 약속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승리를 위해 긍정적인 자세로 철저하게 준비한다. 이거는 전지훈련 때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지 시즌 시작하면 알 수 있겠죠? 두 번째, 팬들이 인정할 수 있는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준다. 비시즌 때 마음먹은 게 있어서 쉽게 인정해주지는 않을 듯 합니다. 세 번째, 심판에게 항의하지 않는다. 이 문장은 여러가지 생각을 들게 하는 문장이었습니다. 경기 중 볼이 안 나갔을 때 항의를 안 하겠다는 건가? 혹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항의를 안 하겠다는 건가? 아니면 모든 항의를 안 한다는 걸까? 어떤 의도로 쓴 글인지 잘 모르겠다. 네 번째, 상대 선수에게 보복하지 않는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히 문제될 게 없는 듯 합니다. 다섯 번째, 시간 지연하지 않고 실제 경기 시간을 늘린다.
이거는 좀 갈리긴 하지만 제 의견을 말하자면
시간 끄는 것도 전략일 수도 있지만 상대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은 찬성한다. 여섯 번째, 담대하게 도전하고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인다. 도전하는 건 너무 좋은데 무한도전도 안 할 도전을 하는 것이 문제다. 아직도 납득이 안 가는 염기훈 감독 선임. 주축이던 김주원을 팔고 젊은 선수와 백동규 영입. 경험 있는 감독 경질 후 경험 없는 염기훈 임시감독. 내가 너무 도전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도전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빅버드를 유소년들의 꿈을 이루는 무대로 만든다. 수원 삼성에는 많은 유망주들이 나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지금은 유망주에게 너무 기대는 것이 아닌가 싶다. 여덟 번째는 지역사회에 희망과 즐거움을 선사한다. 이 부분은 모든 팀이 생각해야 하는 문제 아닐까 싶다. 축구가 문화생활로서 즐거움과 희망을 줘야 한다.